Hello from France, French. Hi France. 재준이 라이브 하고 지한 재준은 커플이잖아요. 근데 세 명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? Are you going to keep doing TikTok live? Yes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Just enjoy 지한 live, everyone. Enjoy. Hi Philippines. Are you at the CBL house? No. 반지 잘 보관 중이죠. Hello, Jihan from Bali. Oh, hi Bali. 발리 좋죠. 발리 가보고 싶다. Hi Indonesia. Hi Thailand. Can you say one word in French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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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어떻게 하는 거야? <laughs> 오. 프랑스어로 한 단어로만 말할 수 있습니까? 봉주르밖에 모릅니다. 건강한 다이어트 유튜브에 나와 있습니다. 건강한 다이어트. 그냥 천천히 빼세요. 먹고 싶은 거 먹으면서 운동을 하시면 돼요. 이게 빠지는 게 보이면 사람이라는 게 뭔가 겉으로 보여야만 더 하는 습성이 있더라고요. 저도 그랬고. 그래서 어느 순간 꾸준히 하다 보면은 되게 건강하고 체력도 좋아지고 한 본인의 모습을 발견하실 겁니다. Guess where I'm from? 김밥. 내가 어디에서 왔는지 맞춰봐. 힌트를 주세요, 김님. 네. 100명이 넘었었었나봐요. 아, 아깝다. 오늘 재준이랑 컨텐츠도 찍고 데이트도 하고 했죠. 저 앞머리 내렸다 올렸다 할 것 같아요, 이제.
There are a lot of global fans here. Yes. I'm happy. 재준이 곧 노래 나오죠. 노래하고 있죠. 예. My country always summer. 아, 아까 호주? 오스트레일리아? 아니지. 계속 summer라고? 어디지? 인도네시아가 계속 더웠나? 흠. 발랄님 감사합니다. 점메추, 점메추 돈가스. 저 저녁 아직 못 먹었어요. 저녁 이거 라이브 끝나고 먹을 거예요. 와, 100명 넘었다. 감사합니다. 아니라고요? 어디지? 아까 말씀하신 것 같은데? 아까 킴님이 오스트레일리아로 이사 간다고 하신 분이었나요? 어디 살고 있다가 가신다 했지? 위로 쭉 넘기기에는 너무 위인데 댓글이? 홋카이도에서 가장 마음에 든 음식이요? 야끼니쿠인 것 같습니다. 아, 야끼니쿠인 것 같습니다. 아, 킴님 알려주세요. 저거 듣고 라이브 종료할게요, 진짜. 제발. Please come to Bali, especially mate. You can free diving. Free diving 너무 하고 싶어요. When will the next CITYBOY_LOG 4 episode air? 어? <laughs> 요즘도 술 잘 안 마시고 있어요. 네, 맞아요. Always having summer sounds nice. Do you like summer, 지한? My favorite day is winter.
Do cute post and I will tell you. 귀여운 포즈? 알려주십시오, 김님. 틱톡 버리지 마십시오. 예. <laughs> 빵빵. 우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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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, 사람 왜 이렇게 많이 들어오시지? 아, 말레이시아. 우와. Nice to meet you, Kim. 자, 여러분들 한 가지 말씀드릴 중요한 공지가 있습니다. 틱톡은 매일 할 거고 다음 타자가 기다리고 있으니 아쉬운 분들은, 제가 보고 싶으신 분들은 내일 다시 제가 공지를 할 테니 <laughs> 내일 다시 들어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자! 안녕!